오. 아유, 이거 뭐 한겨울 그냥 여기 살아야 되겠다, 형.
그래, 너 여기 살아. 요것은 저의 <laughs> 이불을 깔았지요. 이불 맨 밑에 매트, 요가 매트 하나. 그 다음에 코스트코에서 해서 팔았던 침낭, 그리고 오리털 이불, 풋동, 그리고 저기는 베개까지.
아우!
친구 어때? 친구, 친구.
어, 좋은데?
이제 집에서 쓰는 거 그대로 갖고 왔어. 아니, 밖에서 자보니까 침구가 추우면 절대 캠핑을 못 하겠더라고. 1동, 2동, 3동. 그래서 이렇게.
아, 이거 좋아. 아, 이거 괜찮은데?